쓰고 싶다니까 진짜로.
오케이.
아시죠?
네.
육 개월 동안 참았잖아. 또 참으라고.
안녕하세요. 아, 사장님, 일요일 날 쉬시는데 미안해. 아니요, 밥이나 한 끼 먹자고. 민주당의 정신을 이어받은 민주평화당이 정말 목숨 걸고 이 선거제도를 쟁취하고자 합니다. 아, 이것은 정치인이 이익을 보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에게 이익이 돌아가기 때문에 저는 당의 운명을 걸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무슨 진보나 보수 기관이 아니잖아요. 굳이 따지면 보수적인 기관이지요. 그런데 이천십오 년 이월 달에 지금의 선거제도로는 안 된다. 선거제도를 바꿔야 된다. 그렇게 해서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골자로 하는 선거제도 개혁안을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공식으로 제출했어요. 그 중앙선관위가 오죽했으면 선거제도를 바꾸자고 했겠습니까? 어, 제헌 때부터 칠십 년 동안 지켜본 나머지 선거제도를 바뀌지 않으면 우리 정치가 바뀌지 않고 정치가 바뀌지 않으면 여전히 국민이 불행하다는 판단에서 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좋은 제도도 칠십 년이 되면 고쳐야 합니다. 지금 국회의원 뽑는 제도는 칠십 년 됐습니다. 그리고 삼십 년 전에 대통령 뽑는 제도를 바꿨잖아요. 직선제로. 제도가 사상입니다. 제도가 세상을 바꿉니다. 대통령 뽑는 제도를 직선제로 바꿔서 박정희 체제를 청산했고 전두환 체제를 청산했습니다. 이제 국회의원 뽑는 제도를 바꿔서 정치인을 위한 정치가 아니라 진정으로 국민을 대표하고 국민의 이익을 위한 정치를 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야 늘 정치, 어, 국민들의 불신 대상 제일 호 기관으로 국회가, 어, 지목되는 그런 불명예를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쉽게 말하면 주권자인 국민이 준 표만큼 국회의원 숫자를 할당하라는 것입니다. 국회, 국민이 준 표와 국회의원 숫자가 매번 어긋납니다.
어, 지난달에 끝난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경기도의회 의원, 도의원 정수가 백사십이 명인데요. 더불어민주당이 오십이 퍼센트 득표했습니다. 근데 의석수는 오십이 퍼센트가 아니라 백사십이 명 중에 백삼십오 명을 차지했습니다. 이게 승자, 승자 독식 제도의 폐단입니다. 완전히 경기도의회, 서울시의회, 뭐 대전의회, 호남 전부 일색으로 일당 독재 지방자치가 돼버렸습니다. 그 승자 독식 제도의 폐단이 아주 극적으로 드러난 선거가 이번 육 일삼 선거였습니다. 고쳐야 합니다. 지금 열쇠는 누가 쥐고 있느냐? 더불어민주당이 쥐고 있습니다. 야당 때 그렇게 주장했고 당론으로 채택했고 대선 때 공약이었고 문재인 정부 출범 때 중점 국정과제였는데 이제 와서 또 망설이는 것은 국민을 기만하는 행위라고 봅니다. 민주당만 결심하면 선거제도 개혁은 이루어집니다. 민주당을 포함해서 많은 정치인들이 디제이 묘소에 일 년이면 몇 차례씩 참배합니다. 다음 주면 김대중 대통령 구주기가 다가옵니다. 김대중 대통령의 지론이, 철학이 독일식 선거제도로 바꾸는 거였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철학이 선거제도 개혁이었습니다. 오죽했으면 대연정을 해서라도 선거제도 개혁을 바꾸려고 했겠습니까? 퇴임 후에 말씀하기를 대통령 한번 하는 것보다 선거제도 개혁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강조하셨어요. 문재인 대통령은 국회에 개헌안을 제출하면서 선거제도 개혁에 합의한다면 분권형 권력구조를 양보하겠다고까지 말씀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결심하면 선거제도 개혁은 이루어집니다.
에너지가 없어요.
이재희 묘소에 참배하고 노무현 대통령 묘소에 참배하고 또 노회찬 대표 장례식에 가슴 아파하며 조문하고 한 그 마음의 십분지 일만 발동하면
저기 안 먹고 싶다.
선거제도 개혁은 이루어집니다.
음, 많이 쳤다 이거.
힘이 있을 때, 힘이 있을 때 개혁해야 합니다. 또 민주당이 야당 됐을 때 주장해봐야 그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지금 여당일 때, 높은 지지율을 부과할 때, 이때가 적기입니다. 이 말씀을 꼭 오늘 더불어민주당에 촉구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내일 오후 두 시에 민주평화당 주최로 국회의원회관에서 오후 두 시에 선거제도 개혁으로 다당제 민주주의 시대를 열자는 제목의 토론회를 개최합니다. 문희상 국회의장님께 전화를 걸어서 와서 축사를 해주십사 부탁을 드렸고, 각 당 원내대표들에게 와주십사 하는 부탁을 드렸습니다. 내일 언론인 여러분 많이 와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질의응답
뭐 꼭 한두 마디만
예, 먼저 혹시 저희 교수님한테 질문하실 기자분이 있습니까?
뭐 선관위보다는 그러니까 국회가 앞장서야 된다. 이제 그 말씀 하나 빠졌네. 선관위보다는 국회가 앞장서야 된다. 선관위는 이미 안을 냈어요. 안을. 이천십오 년 이월 선관위 안. 근데 선관위 안은 현실적으로 국회를 통과하기는 어렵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이백오십삼 명 지역구 국회의원을 이백 명으로 잘라라, 줄여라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비례대표 백 명, 지역구 이백 명, 삼백 명으로 돼 있어요. 선관위 안은 권역별 비례대표도 있고 한데, 에, 그런데 국회의원, 지역구 의원들에게 자신의 지역구를 없애고 이 선거제도 개혁을 하라고 그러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지역구는 손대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역구는 그대로 두고, 그러나 연동형 비례를 하려면 국민이 준 표만큼 의석을 하려면 비례대표 지금 마흔일곱 명 갖고는 할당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백 명의, 최소한 백 명의 비례대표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삼백오십삼 명인데 국민 여러분께서 저는 이해해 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국회 예산을 십 년 동안 동결해서 국회의원 삼백 명에게 주는, 어, 세비와 비서관 숫자를 삼백오십삼 명에게 나눠주면 비서관 숫자 줄이고 세비 줄이고 그렇게 해서 삼백 명 국회를 삼백오십 명 국회로 만들면 국민들께서는 양해해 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뭐 이렇게 질의 없으시면 오찬하시면서 그냥 이렇게 여쭤보는 걸로 브리핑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